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보험생활 슬부생TV의 유길선입니다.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쓸모없는 특약 또 쓸모없는 보험에 대해서 오늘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고객들과 설계사들은 보험금의 가치에 집중하기보다 마치 복권처럼 보험금의 수령 확률을 높인 일부 틈새 공략 보험에 대한 판매가 과열되고 있는 양상인데요. 더 싸게, 더 빠르게 가입해서 더 쉽게 보험금을 수령하는 것이 보험의 절대선인 것처럼 비춰지고 있죠. 여기에 길들여진 보험 설계사와 고객들은 마치 보험을 쇼핑하듯이 유행에 따라 고르고 또 이 과정에서 유지 중인 보험료를 줄이자는 이유로 해지를 유도하고 따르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득 한 가지 문제를 던져봅니다. 우리가 가입하는 보험이 과연 유행을 타는 유행 상품일까요? 보험의 가치는 의료비나 소득 보장이라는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에 대비하는 데 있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는 유행을 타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가족에 대한 사랑, 가족을 지키고 싶은 마음은 100년 전이나 지금이나 그리고 100년 후에도 변하지 않는 가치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나에게 필요한 보험을 선택할 때에는 보험 설계사의 신상품 홍보에 휘둘리지 말고 철저히 나와 내 가족에게 필요한 계약 조건이 무엇인지를 따져보는 것이 중요한데요. 지금부터는 보험 가입 시 경계해야 할 쓸모없는 보험 가입 유형에 대하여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쓸모없는 보험 가입의 유형으로 과유불급형 가입을 들 수가 있는데요. 필요 이상의 가입으로 보험료를 낭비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특약이 바로 입원비와 수술비 또는 소액의 다건 보장인데요. 현재 실손보험을 놓고 보았을 때 병원에서 입원비, 수술비 등의 진료행위에 대해서는 80% 이상 진료비 보상을 받을 수가 있죠. 그럼에도 입원비와 수술비를 추가 보장받기 위해서 관련 특약이나 보험에 대한 중복가입이 빈번한 현실인데요. 이는 평균 입원 횟수와 입원 일수, 그리고 수술 횟수를 놓고 보더라도 과도한 보험료 지출임에 틀림없기 때문에 정리하셔서 꼭 보험료 지출 규모를 조정하시는 것이 바람직하십니다. 물론 이는 실손보험 가입 및 유지를 전제로 한 조건이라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 밖에도 많이들 선호하는 골절치료비와 통원치료비, 그리고 특히 어린이 보험에서 각종 특약으로 부과되는 소액 보장 또한 실효성이 낮은 보장급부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실손보험으로 진료비 충당이 가능한 부분의 조정을 통하여 상대적으로 비용 손실이 큰 위험에 대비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소위 비대칭형 가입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 이는 가족 구성원에게 각각 필요한 보험 가입이 기형적으로 이루어진 경우를 말합니다. 특히 이것은 가계 보장 분석 시 발견되는 그런 큰 문제들인데요. 보험 가입이 개별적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막상 수입을 벌어들이는 가장에게 필요한 사망이나 장애에 대한 보장이 오히려 배우자나 다른 가족들의 가입한 보험에 편중되어 있기도 하고, 질병이나 사고 등을 당했을 때 경제적인 손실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가장에 대한 보장 상태가 상대적으로 열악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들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 집 식구들 중에 아프거나 다쳤을 때, 심지어 유고 시에 누구에게 가장 큰 경제적인 손실이 크게 발생하는지를 한 번씩 따져보시고 보장의 우선순위에 맞는 보험 가입과 보험료 지출이 이루어지도록 조정해야 합니다. 다음은 유명무실형 가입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 이는 질병이나 사고, 사망 등에 대하여 필요한 만큼의 보장을 받지 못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보험은 발생한 위험에 대한 손실을 보험금으로 충당하는 일종의 재화죠. 따라서 가입 여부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위험 발생 시에 원하는 규모의 보험금을 원하는 시기에 받을 수 있도록 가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한 집안의 가장이 사망하였을 때 그로 인하여 수령하는 사망보험금이 당장 대출금만 갚을 수도 없는 그런 수준이라면, 또 멀쩡한 우리 남편이 갑작스러운 사고로 50% 이상의 중증 장애를 입게 되었을 때 그로 인하여 수령하는 장애보험금이 고작 수백만 원 수준이라면 남은 가족들에게 지급되는 그 보험금은 별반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쓸모없는 보험이 되겠죠. 때문에 가장 걱정되는 위험에 대하여 준비할 수 있는 최선의 금액이 보장되도록 보험을 가입하는 것이 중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보장 내용은 좋지만 턱없이 보험기간이 짧은 특약이나 보험 역시 유명무실한 보험 가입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위험에 대한 대비가 필요한 기간보다 보장기간이 짧을 경우 고령화 추세를 감안하였을 때 보장의 실효성이 급감한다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꼽을 수 있는 쓸모없는 보험 가입으로는 보험료 납입 부담이 과도한 중도 포기형 보장 특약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 보험계약 자체가 장기 유지를 전제로 효력이 유지되는 만큼 보장 내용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약속된 보험료를 납입하는 데 무리가 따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보험료 지출 부담으로 보험 계약을 중도에 해지할 경우엔 그 손해는 고스란히 보험 가입자에게 전가되기 때문인데요. 무리하게 보험 가입과 계약 해지를 반복하게 될 경우 중도 해지로 인한 금전적 손실은 물론 피보험자의 보험 나이 경과로 인해서 갈수록 비싼 보험료를 재가입하게 되는 그런 악순환이 지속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화중지병이라는 말이 있죠. 우리말로 그림의 떡, 아무리 보장 내용이 좋은 보험이라 하더라도 결국 보험료를 납입할 수 없다면 유지할 수 없는 죽은 보장이나 다름없다고 보여지겠죠. 따라서 현재 내가 가입한 보험 중 보험료 지출이 부담스러운 주계약이나 특약이 있는지 살펴보고 보험료 부담을 줄이기 위한 감액 완납이나 부분 해지 등을 고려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요즘 방영되는 TV 프로그램 제목 중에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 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보험이 개는 아니라는 뜻이고요. 빗대어 말하자면 처음부터 나쁜 보험은 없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험의 쓸모는 보험 자체가 가진 것이 아닌 소비자인 피보험자에게 상대적으로 얼마나 필요한 것인지를 두고 결정이 되는 것인데요. 따라서 내가 가입한 보험 중 쓸모없는 특약이나 보험을 골라내실 때에는 다음의 조언을 따르시길 바랍니다. 먼저 우리 가족이 가입한 보험의 보장 내역을 전부 나열해 봅니다. 그리고 다음은 보장받고 있는 피보험자별로 가입한 상품을 구분을 하는 건데요. 우리 남편이 보장받는 상품과 내가 보장받는 상품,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보장받는 상품 등으로 한번 나누어 보세요. 다음은 가족별로 가입하여 보장받고 있는 주계약과 특약의 각각의 보장 내용과 보장 기간을 정리를 하시고 상품의 단위가 아닌 특약의 단위로 현재 보장 금액이 어느 정도인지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사망, 장애, 암진단 등의 항목으로 구분해서 말이죠. 마지막으로는 가족 구성원별로 가입한 보험 상품에 대한 현재 납입 중인 보험료를 산정을 하시는데요. 매달 우리 남편 몫으로 나가는 보험료와 내 몫으로 나가는 보험료 등으로 각각 계산을 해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가계보장 분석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우리 집 보험 가입 내역을 정리한 후에는 우리 집에서 가장 보장을 든든히 받아야 할 가족이 누구인지를 정하시고 그 가족이 질병이나 사고, 사망 등의 어떤 위험에 처해졌을 때 우리 집이 경제적으로 어느 부분에서 가장 힘들어하는지를 한번 연상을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그 상황이 연상이 되시면 현재 그 가족이 보장받고 있는 해당 위험 보장의 금액이 얼마인지를 체크하셔서 부족 여부를 판단해 보시면 됩니다. 아울러 가족 구성원 각각의 앞의 순서와 같이 반복해서 보험료 오남용 여부가 있는지를 살펴보시는 것도 중요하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내 보험의 쓸모는 보험회사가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결국 내가 스스로 만들어간다는 점 꼭 알아두시고요. 정기적으로 집안 대청소를 하듯이 가계 보장 분석을 통하여 우리 집 보험 가입 내역 중 쓸모없는 가입에 대한 정리와 보수가 꼭 필요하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보장 분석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상담 전화나 톡 문의 주시면 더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